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임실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임실, 전라북도 임실군 이 치즈마을 달구네 농장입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달구네 농장 이 호두나무도 이렇게 아직 건강하게 잎이 잘 달렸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호두 가을 식재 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진짜 어제도 많은 주문을 해주셨습니다. 10주 플러스 한 주 관해기로 15만원에 이렇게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이왕 심으시려면 11월 1일 날, 11월 1일 날 11주를 빈터 공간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기념이 될 만하고요. 그 다음에 또 11월 11일 날, 11월 11일 날 또 이렇게 심으셔도 아주 좋은 날짜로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 많은 이렇게 그 주문을 해 주시고요. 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런 그 좋은 이벤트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퇴비를 이렇게 들어왔어요. 퇴비를 이렇게 이제 가을이 되니까 이 나무가 퇴비를 줘야 됩니다. 퇴비를 줘야 되고요. 퇴비는 될 수 있으면 이 나무 가까이 이렇게 주시지 말고요. 가까이 주시지 말고 좀 1m, 2m 떨어져 주어 가지고 이 나무들이 이 거름을 빨아먹으려고 이렇게 자생력 있게, 이것도 이 나무도 자생력 있게 키워주시기 바랍니다. 달구야, 우리 달구 저기, 야, 달구야 인사 한번 해. 옳지 옳지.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. 아유 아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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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자, 자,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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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달구가 막 좋다고 인사를 하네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대원농산에서 강력 그 유박은 아닙니다만은 일반 퇴비보다 굉장히 그 좋은 퇴비를 이렇게 들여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 퇴비도 이벤트를 이렇게 한번 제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시중에서 5,400원에 판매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한 60% 가격에 이렇게 그 회사하고 한번 이렇게 또 이벤트 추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. 11월 1일, 11월 11일 호두나무 11주 심기 캠페인, 여러분들 이 화면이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또 여러분 오늘 날씨가 이렇게 굉장히 쌀쌀해졌습니다. 이 가을 날씨가 쌀쌀해졌는데요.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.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안녕. 설까치 좋은 아침입니다.